자, 과연. 근데 생각보다 십 단계 말고는 진짜 좋았거든요? 진짜 거의 뭐 베스트였어. 과연 쓰리, 투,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. 자, 군기. 어, 군기 싸네? 어, 육백, 육백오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요? 게이드. 일단 대녀, 지국, 항삼세, 대위덕 안 되죠? 어, 군다리를 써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일단 군다리 교체해주고, 뭐 뇌공을 요즘에는 무조건 넣는다라고 하더라고. 대녀, 지국, 항삼세, 군다리, 노부, 초선, 주몽, 뇌공, 최무선, 세스, 부동주박. 이것도 구십일 초. 위치 좋고. 어차피 범위 다 들어가죠 여기. 바로 컷. 팔십오, 팔십사, 팔십, 컷. 팔십일 초. 어? 아. 아, 뭔가가 좀 뭔가 클린하지 못해. 아, 마조로 해볼까? 근데 마조가 이제 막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뭐 감안하고 한번 마조로 해봅시다. 어, 구십사 초? 아, 구십, 구십일 초. 뻥! 아, 컷! 오, 구십이 초 떴고요. 컷, 컷. 아, 안 된다. 오, 구십 초. 일단 그래도 구십 초대가 많이 나오고 있는 모습. 아, 아, 아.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! 아, 제발 진짜 맵 너무한 거 아니요 정말로.
飞毛腿居然没有。
컷! 컷! 좋았다. 방금 이 점 벌었고요. 아! <laughs> 야, 너가 이겼다 그래. 아유, 그렇게 점수 주기 싫어서야. 아유, 더러워서 안 한다. 내가 더러워서 진짜로. 어떻게 그 중요한 자리 세 번을 어떻게 그렇게 세 번은 세 번 다 어떻게 이 자리가 나오니? 세 번 다. 제 최고 스코어가 구천삼백육 점. 과연 첫 번째 도전 몇 점이 나왔을 것인가? 딱. 아, <laughs> 아니 증장보다, 아니 다문보다 느려? 자, 다시 한번, 어, 다시 한번 더 도전해 볼게요. 일단 제가 볼 때 지형만 괜찮으면 나쁠 건 없을 것 같은데, 어, 지금 지형이 다 안 좋아가지고 제발 자리 좋게 주세요. 제발요. 제발요. 자리만 좋게 주세요. 그렇지.
哇，这招飞毛！
진정해. 주부야 진정해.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.
我是水火不侵的人。
주부야 숨 쉬어. 아, 아, 저, 아, 저거 왜 한 번에 안 죽지?
잊지 마라.
휴, 제발, 제발, 제발. 오젯! 오젯! 아, 손 떨려. 와, 손 떨린다, 이거. 이거 몇, 몇 발 오졌다, 이번. 와! 여기 팔 단계만.
제발. 마지막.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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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진짜. 됐다. 아, 조금 늦었다. 자, 과연. 근데 생각보다 십 단계 말고는 진짜 좋았거든요? 진짜 거의 뭐 베스트였어. 과연. 쓰리, 투, 원. 오! 구천삼백이십팔 점. 일단 초중반까지는 왔다. 어, 초중반까지 왔어. 만약에 저 들어갔는데 멀면 그냥 나갈, 나가버릴 거야. 하지도 않을 거야. 도전!
안녕히 가세요.